로마서 일 장 칠 절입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다는 말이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성도로 부르심을 모든 자, 아버지의 사랑을 아는 자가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렇죠? 아버지, 아버지는 말씀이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말, 구원자라는 뜻이죠. 아버지의 말씀을 깨달으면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됩니다. 그리스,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믿는 자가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지요. 먼저 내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말해요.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라. 온 세상이 뭘까요? 이 보이는 세상일까요? 아니죠. 우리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마음. 우리 마음의 진리로 완전히 깨달으심을 말해요. 그것을 온 세상에 전파됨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아들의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이 아버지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죽임을 당하고 부활하는 거죠. 이것을 아들의 복음 그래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알 때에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죠. 내 마음으로. 내 안에 성령이 오셨잖아요. 그래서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 그런 겁니다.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그렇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증거해요. 내가 항상 내 기도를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바울은 이렇게 로마에서 아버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이렇게 기도를 쉬지 않고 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아버지의 뜻이라면 그곳에 가서 말씀을 증거하겠다 이 말이죠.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이, 바울이 이렇게 로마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싶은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주어. 이 신령한 은사가 뭘까요? 신령한 은사. 사랑, 진리, 생명, 성령, 예수 그리스도, 그걸 말하죠. 신령한 은사. 생명을 말합니다. 생명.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야지 우리 믿음이 반석 위에 세워지죠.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라는 말은 같은 믿음을 갖, 갖게 하겠다 이 말이죠. 피차 안이함을 얻으려 함이라. 안이함을 얻으려 함이라. 안식이잖아요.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은 생명이죠. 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 이야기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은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여기에 열매를 맺는다는 말이 뭐예요?
성령의 열매들이죠. 성령의 열매, 진리의 열매, 빛의 열매. 그러나 계명의 땅의 것을 진리로 깨닫는 거죠. 진리로 깨달으면, 하늘의 것으로 깨달으면 하나가 됨이죠. 그거를 열매라 그럽니다. 열매. 열매. 예수님 말씀하셨죠. 나는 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열매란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 그러나 이렇게 열매 맺게 하려 했는데 지금까지 길이 막혀서 못 갔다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헬라인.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다 빚진 겁니다. 우리도. 우리가 진리를 알면은 진리를 증거해야 돼요. 진리를 알면은 그 사람이 바로 사명자가 돼요. 보냄을 받은 자가 돼요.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들이 복음을 몰랐어요. 사실. 복음은 천국 복음이죠. 하나님 나라 복음. 이들이 예수 하나님을 믿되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던 겁니다. 몰랐어요. 모르는 복음을 증거해야 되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오니 이 복음은, 이 복음, 천국 복음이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렇습니다. 복음은 예수와 함께 연합하여 죽고 부활하는 것을 복음이라 그래요. 이게 천국이거든요. 그게 구원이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죠. 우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우리는 다 거기에 율법 아래 속한 자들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진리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일어나 이르게 하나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하나님의 의가 뭘까요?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됩니다. 복음을 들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지 믿게 되죠. 이렇게 믿으면은 성령이 어디서 우리를 확신을 주세요. 그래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란과 같으니라. 우리는 믿음 그러면 내가 믿는 믿음인 줄 알지만요. 여기 의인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죠. 의인은 하나님과 내가 바른 관계가 되었다는 이야기죠. 의인. 하나님과 내가 바른 관계가 됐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진 자를 이야기해요. 하늘과 땅이 하나 된 것이죠. 하늘과 땅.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음은 우리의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하지 않은가. 불의에 대하여 하늘, 하늘로부터 나타나니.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는 불의로, 그러니까 땅의 것을 세상 것으로, 땅을 세상 것으로 아는 자, 살인, 간음, 도적질, 이것을 세상 것으로 아는 자가 진리를 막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 것을 전하는 자들이 진리를 막는 거죠. 이걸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라 그러죠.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이죠. 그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되지 않은 거죠. 주님과 내가 둘이 된 상태잖아요. 이걸 불의라 그럽니다. 불의. 불의에 대하여 어디서부터 나타나요? 하늘로부터 나타나죠. 하늘은 진리니까요. 진리. 진리 다시 땅이 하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을 당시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였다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 계명을 다 갖고 있죠. 다 알잖아요. 사실은 그 계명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에요. 계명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걸 깨달으면은 하나님을 알게 되는데, 그러니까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이는데도 그들의 눈과 귀가 멀어서 보지 못하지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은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은 것들, 보이지 않은 것들이 뭐예요? 진리죠, 진리. 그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 진리가 능력과 신성입니다. 만물을 만드신 만물에, 우리의 만물 그러면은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을 이야기하는 줄 아는데, 천지를 세상으로 보이는 하늘, 땅으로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천지창조 이야기는 아버지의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죠. 말씀. 이 안에 들어있는 계명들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 그냥 땅속에 감추인 보화죠. 땅속에 감추인 보화. 그 속에 있는 보화를 찾아야 됩니다. 이걸 찾았느냐 못 찾았느냐에 따라서 생명과 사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르는 것은 자기 자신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핑계할 수가 없죠. 하나님께 핑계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왜요? 아버지께서 다 보여주셨거든요. 오늘은 이십일 절까지만 묵상했습니다.